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혹시 저 아시는 분 계세요? <laughs> 네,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도 계시고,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저를 말씀드리자면요. 저는 이번 4월 달에 다만 그대를이란 타이틀곡으로 데뷔를 해서 이제 후속곡 뒤척이다로 활동을 했던 신인 가수 박시환이라고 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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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오늘 이렇게 멀리까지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, <laughs> 네. 오늘 날씨도 되게 좋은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제 오셨어요? <laughs> 네. 모쪼록 좋은 추억이 되셨길 바랍니다. 네. 오늘 제가 가장 처음으로 부를 노래는요. 제가 데뷔곡이었고 제 타이틀곡이었던 다만 그대를이라는 곡입니다. 네. 오늘은 제가 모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곡 설명을 조금 조금씩 드릴게요. 네, 이 노래는 고 김광석 선배님의 그 사랑했지만이란 노래를 그 후렴구 부분을 샘플링해서 박근태 작곡가님께서 새로 만들어주신 곡이에요. 기존에 저를 알고 계셨던 분들은 좀 새로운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노래의 어떤 청량감을 좀 많이 표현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아니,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. 네, 꼭 그냥 바로 들려드릴게요. 네. 처음 곡 다만 그대를이라는 곡입니다.
어쩌면 너무 듯한 흩어지던 빗소리, 계절은 우리 사이 어딘가로 흐르고 그렇게 한동안 귀 기울여 보았어. 그대 기억에 그리워지는 게 참 많아서 어느새 눈물이 차올라. 사랑했지만 난 다만 그대 사랑했지만 그저 그 이유로 잊을 수밖에. 다만 그대 사랑했지만 바람이 불어오듯 흩날리는 모서리 시간은 언제라도 그댈 향해 흐르고 그렇게 한동안 바라보고 있었어. 그대 기억에 꼭 빠지는 게 참 많아서 어느새 가슴이 저려와. 사랑했지만 난 다만 그대 사랑했지만 오래도록 아파할 걸 알지만 그대였으니 그걸로 괜찮아. 사랑했지만 난 다만 그대 사랑했지만 그저 그리워하는 게 다지만 다만 다만 그대 사랑했지만 날 보던 너의 눈빛이 날 부르던 네 입술이 다 웃던 눈에서 난 태었잖아.
창밖에 물소리도 어느새 잦아들고 기억은 파편처럼 오고 가는 것 같아지고 여전히 그댈 원해, 여전히 다만 그대.
잊지 말아줘. 다만 그대 사랑했던 한 사람 그저 그대 그리워하란 사람 다만 다만 그대 사랑했지만.
한 잔만 마실게요. 아, 이따 또 마실 거예요. 네. 다만 그대를이란 노래였고요. 막간에 목을 위해서 잠시 쉬어야 되기 때문에 수다 좀 떨게요. 제가 포항에 처음 왔거든요. 아, 정말요? 아, 제 덕분에는 아니고 저 때문이군요. <laughs> 아, 포항에 뭐가 맛있나요? 여기 사시는 분들? 아, 과메기? 물회. 아, 오늘 저녁은 물회로. 어? 네?
아, 숙소 근처에 있는 것 같아서요. 아, 죄송합니다, 사장님. 아, 여기 원래 오시는 분들 빼고는 바깥에 계신 분들은 다 저 오는지 모르고 계신 분들인가요? 아, 아니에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모쪼록 가시는 거를 멈추셔서 잠시 여기서 노래 좀 듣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잠깐만 듣고 가세요. 가수 박시환입니다. <laughs> 아, 네. 아, 노래 불러야죠. 네. <laughs> 네, 다음 곡은요. 이 여름에 어울리는 겨울 노래예요. 이문세 선배님의 노래인데요. 제가 그때는 좀 힘들었을 때지만 겨울이고 술을 마실 때 가끔씩 많이 들었던, 그리고 옆에서는 기타 쳐주는 형이 있고, 이 노래는 굳이 노래를 부르지 않아도 이 노래 반주만 듣고 있어도 기분이 굉장히 쓸쓸해지고 슬퍼지는 그런 노래더라고요. 여러분들의 이 노래를 들으시고 잠시 쉬어가셨으면 해서 이 노래를 선곡을 해봤습니다. 다음 노래는 옛사랑이라는 노래고요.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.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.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상처 텅 빈 하늘이 불빛들 켜져가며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. 찬바람 불어와 옷깃을 여미고다 후회가 또 화가 난 눈물이 흐르네. 누가 물어도 아플 것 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 거짓인걸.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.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
내버려 두듯이 흰 눈 날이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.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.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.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사랑이란 게 지겨울 때가 있지. 내 맘에 고독이 너무 흘러 넘쳐 눈 녹은 봄날 푸르른 잎새 위에 옛사랑 그대 모습 영원 속에 있네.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.
박수 주세요. 에? <laughs> 감사해요. <laughs> 조금 과격하지만 저런 표현 매우 좋아합니다. 어떻게 좀 마음이 좀 편안해지셨나요? 좀 쉬셨어요? 마침 하늘도 도와줘가지고 해도 조금씩 들어가고요. 예, 적당히 기분 좋은 날씨가 된 것 같아서, 예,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. <laughs> 두 분께. 네. 다음 노래는 저에게 굉장히 의미가 깊은 노래예요. 오늘 예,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곡에 대한 설명을 좀 많이 드릴게요. 예, 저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. 일단 제목은 내 사람이란 노래고요. 이 노래는 제가 작년 슈퍼스타 K 때 준우승을 하면서 이제 경연을 해서 처음으로 받은 제 노래입니다. 가사가 저를 중심적으로 어떤 짝사랑에 대한 한 28년 됐죠. 네. 네. 짝사랑에 그때는 27년이었는데 그 27년간의 서름을 녹여낸 그런 노래고요. 이 노래는 제가 처음 들었을 때 이 노래 처음 듣고 약간 중국 진출을 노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일단 처음에 이 verse를 들어보시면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나요. 네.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고요. 가끔씩 그렇죠. 저도 역시 그래요. 그런 노래고요. 작사는 최가번 작곡가님이 해주셨고 이제 작곡은 신사동 호랭이 형이 이제 저에게 준 노래입니다. 사실 이 곡의 가이드를 먼저 만드실 때 그 전에 가이드 가사도 너무 좋아서 이 노래를 외우기가 굉장히 힘들었었어요. 방송을 보신 분들은 제가 굉장히 실수하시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고요. 이 노래 내 사랑, 그리고 박시환이란 사람을 가수로서 첫 안녕하세요. 보이나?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네, 박시환이란 사람을 가수로서 첫 내보인 내 사람이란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
무슨 말을 먼저 꺼낼까? 할 말이 많아서 망설이다가 잘 자요 한마디 그대 집 앞에 서서 편지처럼 내려놓고 돌아서 되돌아오는 길 유난스럽게 기죠. 이럴 땐 반드시 눈물이 나요. 누군가 볼까봐 소매로 쓱 눈물 훔치고 그냥 그냥 웃어요. 이 거리에 추억 한 개, 저 거리에 추억 두 개, 난 그대 친구로 지내오며 다 모았죠. 더 늦으면 안 되니까 그대 사랑한다 그만 해야 하는데 내일로 미루죠. 잠자던 전화기 요란스럽게 울죠. 안 봐도 분명히 그대이겠죠. 나 아닌 그대가 사랑하는 그 사람이 또.